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래간만에 밥터디를 하죠. 바로 바다장어입니다. <laughs> 예, 이것도 역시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. 저번에 한번 시켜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양이 많아서 지금 절반 정도로 얼려놨다가 예, 지금 또 먹는 거예요. 예, 아주 맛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인증한 제품, 직접 먹어보고 괜찮아가지고 추천해 드릴 만한 제품을 소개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켰습니다. 예, 지금 태그돼서 올라가는 그곳이고요. 1인분을 시키면은, 그러니까 1kg가 1인분이거든요. 그래서 시키면은 저는 두 번에 나눠 먹어야 돼요. 예, 두 번에 나눠 먹어야 될 만큼 양이 많습니다. 그리고 민물장어보다는 바다장어가, 제가 바다장어를 먹어보긴 했는데 바다장어를 이런 식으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처음 먹어본다라고 생각이 드는 느낌이었는데 바다장어를 먹어보니까 좀 짜요. 그래서 딱 오시면은 바로 좀 헹구신 다음에 후라이팬이나 아니면 에어프라이기 같은 데 구우면 되고요. 저는 에어프라이기에 10분 이렇게 한 번 굽고, 그리고 10분 한 번 더 뒤집어서 굽고 이런 식으로 구웠습니다. 이렇게 바다장어 먹습니다. 바로 이거는 저번에 먹다 남긴 쪼가리 있어가지고 얘도 같이 구웠어요. 우선 민물장어랑 차이점은 조금 그 식감이 좀 더 쫄깃쫄깃해. 그리고 가격이 절반이에요. 딱 절반이에요. 그래서 15,000원에 1kg를 드실 수 있으십니다. 맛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하나는 양념으로 구웠는데 저기서 오는 양념이 있거든요. 소스로 찍어 먹으라고 오는 양념인데 저는 여기다가 꿀 한 스푼 정도 넣어가지고 섞어서 발라서 구우니까 딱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먹습니다. 그리고 뭐 리뷰 보니까 소금을 뿌려서 구우라는 평이 있는데 그냥 구워도 짜요. 예, 그래서 소금 같은 건 안 뿌려도 되고 그냥 먹으면 딱 됩니다. 한번 씻은 다음에 구우면은 저는 그런 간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밥이랑 같이 먹진 않고요. 그냥 이것만 먹어요. 그리고 양념도 고추장 양념이 조금 맵고 짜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설탕이나 아니면 정말 아까 전처럼 꿀 같은 거를 조금 추가를 해가지고 드시면은 훨씬 낫습니다. 아, 살이 빠진 것 같나요? 그러진 않아요. 아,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쿠팡에서 샀어요.
전날 시키면 바로 다음날 오고요. 다 못 먹을 것 같으면은 포장이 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바로 냉장고에 얼려버리면 됩니다. 그렇죠. 쿠팡은 언제나 위기를 구해주죠. 그래서 진짜 개인적으로 매우 가격 대비 만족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장어를 진짜 좋아하는데 가게 가서 사 먹으면은 정말 비싸잖아요. 그래서 좀 저렴하게 드시고 싶으시다 하면은 이 민물장어 완전 강추입니다. 진짜 괜찮아요. 민물장어란다. 이 바다장어. 아주 저렴하게 그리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정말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를 사가지고 1kg를 다 구워 먹으면은 정말 배가 터지게 먹습니다. 그래서 장어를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은 진짜 완전 매우 강추 드립니다. 링크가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. 그 인터넷 컴퓨터로 보시면 확인이 불가능하실 거고 그 휴대폰으로 보시면은 링크가 확인이 될 겁니다. 맛있어 보여서 <laughs> 배달해 먹는 거랑 똑같겠죠, 맛은? 저는 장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음식점 가서 먹으면은 혼자 먹어도 한 6만원 가까이 나오니까 선뜻 먹을 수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먹으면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가 있죠. 예, 이미 스터디 윗미는 방종을 했고요. 오늘은 아마 거기 가서 먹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머리도 들어있어요. 머리에도 살이 많이 붙어 있긴 하거든요. 좀 더 쫄깃쫄깃한 느낌? 전 이거를 양념으로 만들었고요. 살도 괜찮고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서 그런지 약간 잔뼈들이 있긴 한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닙니다. 제가 어제 가서 뭘 먹는다고요?
이게 집에서 직접 에어프라이기로 그냥 구웠고요. 프라이팬에서도 구워도 된대요. 양념은 거기서 오는 양념이 있는데 그 양념을 설탕을 좀 넣어가지고 좀 달달하게 해서 발랐습니다. 이렇게 통째로 먹으니까 뼈가 더 먹기가 힘든데 진짜 괜찮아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냥 민물 장어를 사 먹으면은 정말 그 비싼 민물 장어집 가서 먹는 맛이랑 똑같습니다. 저는 가끔 해 먹어요. 제 주식이죠. 단백질바와 빵. 제가 빵을 원체 좋아해서 나름 통통합니다. 프라이팬에 구워 먹는 게 더 맛있대요. 근데 제가 집에 인덕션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냥 여기 왔을 때 있는. 근데 그거를 그냥 콘센트로 뽑아버렸어. <laughs> 그래서 사용을 못합니다. 보통 안 써기도 하고, 그래서 그냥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먹는 게 좀 더 낫더라고요. 저 옛날에 민물장어 밥터디를 했었죠. 그때도 직접 해 먹었었는데. 그래서 좀 더 바삭하게 구우면은 그 뼈도 같이 바삭해져가지고 좀 더 먹기 좋고요. 전 지금 일부러 좀 양념 장어를 먹니라 좀 덜 구웠거든요. 그랬더니 좀 뼈가 씹히네요. 장어 좀 비싸서 요즘에 못 먹고 있어요. 맞아요. 컵라면만 먹습니다. 집에서 음식 냄새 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요. 원룸 살다 보니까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기가 너무 어려워. 그래서 잘 안 해먹는 것 같아요.
그냥 이런 식으로 에어프라이기로 간편식 해먹는 정도가 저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우선 제본해야 될 게 있어서 좀 제본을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카페 가가지고 가볍게 제본한 책들 가볍게 읽을 생각입니다. 집 밖에 너무 안 나가니까 너무 깝깝해가지고 안 되겠어요. 비슷한 편이죠. 근데 좀 더 차가워요. <laughs> 유튜브는 그래도 친절하게 하는 편입니다. 원래 좀 더 차가운 편이에요. 저는 이렇게 반 먹으면 딱 양이 맞는 것 같아요. 토요일은 커피 1리터씩 안 먹는데 카페에 한 번 더 가니까 좀 더 먹겠죠? 이제 후식을 좀 가져올게요. 후식, 아이스크림 먹어야죠. 예. 장어 먹고는 후식을 꼭 먹어야 됩니다. 아, 벌써 다 먹었어요. 원래 그 잘 안, 지금 완전 점심시간이죠. 사실 저는 원래 한 11시 정도면 배가 고파서 그때면 밥을 먹는데, 마이크 바꾸지 않았습니다. 그냥 휴대폰 마이크예요. 근데 소리가 잘 안 들리나요? 손질은 해서 오고요. 양념도 옵니다. 그리고 굽는 거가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이렇게 껍데기 부분으로 한번 굽고 그 다음에 반대로 돌려서 한번 굽고 <laughs> 이러면 끝나요. 그냥 굽는 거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. 내일도 재밌는 일이 있다면 소통방송을 하겠습니다. 정말 뭐 딱히 재밌는 일이 없어서. 응? 왜 큰가요? 제가 피자 한다 그랬나요? 파스텔을. <laughs> 저희 집에는 아이스크림이 항상 조금씩 있습니다. 정말 밥이랑 먹으면은 더 든든할 것 같긴 해요. 저는 사실 진짜 많이 안 먹어가지고. 고추장 소스였고요. 예, 장어입니다. 평일에는 거의 1리터씩 먹는 것 같아요. 아, 평소보다 잘 들려요? 목소리를 좀 더 크게 내고 있나? 그렇죠. 그 크기가 좀 줄어드는데 민물장어는 좀 더 많이 줄어드는 느낌이었다면 바다장어는 좀 덜 줄어드는 느낌이 납니다. 아, 베라 최애 메뉴는 저는 민트초코랑 뉴욕 치즈케이크 그리고 아몬드 봉봉 이렇게 3개 먹습니다. 아, 링크로 사셨어요? 빠르시네요. <laughs> 진짜 빠르시네요. 근데 약간 후회할 것 같은 맛은 아니에요. 그냥 밥 반찬으로 먹어도 괜찮고 저처럼 장어만 먹어도 진짜 양이 많거든요. 제 입에는 많아요. 그래서 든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체리주빌레도 맛있죠. 저는 가서 공부할 때는 프랜차이즈점을 선호를 하는데 대학동 특징, 개인 카페도 꽤 크기가 크고 그리고 공부를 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. 다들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대학동에서는 개인 카페도 많이 가요. 그린티도 괜찮죠. 대학동 뒤편에 장어집이 있어요? 대학동에 장어집이 있어요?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?
정말 바다장어가 퀄리티가 진짜 좋아. 이게 그 15,000원에 먹을 수 있는 퀄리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올 때 데리야끼 소스도 같이 오거든요. 그래서 딱 그거랑 덮밥 해 먹으면은 호텔에서 먹는 덮밥 맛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. 민물은 또 일본이 더 좋아요? 우리나라 민물 그렇게 맛있는데, 민물장어 그렇게 맛있는데 일본이 더 맛있구나. 그래서 오늘도 같이 밥 먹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실 이렇게 제가 집에서 잘 안 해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만드는 시간보다 먹는 시간이 짧아. 그래서 잘 안 먹는 것 같아요. 그냥 편의점 김밥 먹으면 한 10분? 5분 이렇게 먹으면 끝인데, 집에서 뭐 해먹으면은 만드는 것만 20분, 30분 걸리고 먹는 거는 10분 이렇게 컷을 해버리니까 잘 안 해먹는 느낌이 좀 나요. 그래서 오늘 토요일인데 아침부터 같이 공부해주신 분들 아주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더 공부하실 분들은 힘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카페에 가가지고 할만한 분위기면, 방송을 할 수 있는 분위기면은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우선 제본을 하는 겁니다. 제본 연대를 찾아가지고 근처에 많이 있긴 한데 연대를 찾아서 제본을 하고 2시간 걸려서 일산에 피자 2시간 기다려서 <laughs> 10분 만에 먹고 맛집 가셨나 보다. 맛집을 가면은 그럴 수 있죠. 배부르네요. <laughs> 오늘도 식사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래간만에 밥터디였습니다. 시켜 드실 분들은 링크 타고 가셔서 시켜 드시면은 나쁘지 않다 라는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. 소식자라고 할 수 있죠. 성인 남자치고는 많이 안 먹으니까요.